자, 패치 노트 읽기 전에 저거 뭐 시청자분이 저 캡처해서 보내주신 건데 저거 보자마자 그냥 제가 험한 말이 바로 나왔어요. 이, 이게 이게 이 버그였구나. 이제부터 문제가 생기면 내가 직접 제보할게. 제가 이거 문의를 했거든요, 님블뉴런한테. 문의하고 나서 바로 다음 패치인데 진작 할걸. 진작 했으면 나 지금 이미 이터니티 있겠다. 왜 물음표지? 아니 너네 버니스 대 현우, 아니 그냥 상대팀에 현우가 있으면 져야 된다는 거 지금 이해가 안 되세요 지금? 이해가 안 되시는 거예요? 내가 그렇게 커리홍 방송을 그렇게 보고도 아직도 몰라? 와 진짜 섭섭하다 섭섭해. 자, 보겠습니다. Intervention. 미스릴 두 개, 운생 세 개예요. 미스릴 두 개, 운생 세 개. 포코 하나도 없어. 열 발. 평타 열 대. 원딜러가 혈팩 두 개 들고 평타를 열 대 때렸는데 현우피 보이세요 지금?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이미 지난 일은 잊어버리라고? 아니, 지난 일이 아니니까 문제지.
우리는 아무도 안
난 지금, 난 지금 랭게임에서 그 악마를 다시 만나야 된다니까? 심지어 그 악마랑 싸워서 이겨야 이터니티에 갈 수 있다니까요? 못 잡겠는데? 잡았당. 어머, 감각 알아줘서.
아니,
손끝 하나 대지 못할 거다.
도망쳐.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. 피하는 것이 하늘의 사냥의 시간.
내
잡아주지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와, 이거 졌으면 진짜 게임 망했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와.
이기긴 했는데 이거 시간을 너무 많이 썼는데요.
끝.
아, 둘 잡았는데.
쫓아가겠다. 도망칠 생각 마라. 쫓아가겠다.
나이스.
전술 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지옥이 좋아 보이는군.
나이스. 양전 좋았고.
킬 점수를 획득하는데
와, 사와 존나 아프겠네 이거. 어떡하냐? 와.
손끝 하나 대지 못할 것이다.
와. 음! 음! 예!
돌아갈까? 다음번엔 제대로 덫을 놔주겠다.
성공했습니다.
도망쳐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도망쳐.
너 궁도 없잖아. 이 싸가지 없는 녀석.
아군이 킬 점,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은데요.
현우는 못 이겨.
기계.
와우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늘 우리 폼 어, 굉장히 좋은데요.
까비.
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어라?
사냥을 시작한다.
대박인데? 이건 들어가야 돼.
집중한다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
나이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너무 좋았다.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
템포 올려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숨어볼까? 사냥을 시작해야지. 발견.
가쇼! 나쁘지 않고.
쉽게 당해주지 않겠다.
또 너네야?
잡아.
<laughs>
잠입 시작. 위장하겠습니다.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의 중요하죠. 투석. 짐승 냄새. 망설일 틈은 없다.
뭐지? 이 싸가지 없는 놈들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.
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옷 나올 것 같냐? 버건디를 갔으면 안 됐을 것 같아. 옷 아니면 팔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?
좋아 보이는.
<laughs> 차라리 신발 같은 걸 갈 걸 그랬다 야.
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후. 옷이다 딱 봐도. 퍽.
추적한다. 흔적을 잠입 시작합니다.
아, 무리했네.
하늘에 발끝 발끝 사냥을 시작하지.
니네가 선택한 지옥이다.
잡아주지. 도망
살아만 있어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, 우리 팀워크 정말 좋은데요?
나이스!
승리가 코앞입니다. 체크메이트. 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돌아갈까?
이터? 존나 어림도 없어. <laughs> 한참 멀었어. 아직 이백오십 점 더 올려야 돼. 멀었어, 멀었어. 두 판 더 해야 돼, 일 등.